WHERE문이 사용된 에스큐엘문을 튜닝 한번 해볼 겁니다. 어떤 에스큐엘문을 가지고 튜닝을 할 거냐면 최근 삼 일 이내에 가입한 유저를 조회함으로써 조회하는 에스큐엘문을 튜닝해 볼 거예요. 자, 먼저 테이블을 생성해 주겠습니다. 테이블을 생성하기 위해서 자, 먼저 users 테이블을 기존에 있던 걸 지워주고 이런 새로운 users 테이블을 만들 겁니다. id, name, department, created at 이라는 column을 가진 가진 users 테이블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랜덤 데이터를 이제 넣어 줄 겁니다. 랜덤 데이터 보시면 여기 name, department, created at에 name은 이렇게 user 다음에 이런 방식으로 이름을 생성해서 넣어주고요. department는 이런 값들을 쭉쭉쭉쭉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날짜 값으로는 최근 십 년 내에 임의의 날짜와 시간을 생성하게끔 구성해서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 코드를 우린 실행시켜 볼 겁니다. 자, 실행시켜서 어, 이제 한 백만 건의 query가 잘 들어간 것 같고요. 우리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query 실행시켜 볼게요. 이 에스큐엘문을 실행시키면 users 테이블의 데이터 개수를 알려주기 때문에 백만 건이 잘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이터도 한번 볼게요. 열 개의 데이터를 조회해 봤더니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우리는 본격적으로 성능을 측정해 볼 겁니다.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users라는 데이터를 조회할 건데 삼 일 이내에 있는 삼 일 이내에 created at이라는 값이 삼 일 전의 날짜보다 이후에인 데이터를 조회하는 에스큐엘문입니다. 자, 실행을 시켜 볼게요. 실행을 시켰더니 대략적으로 소요 시간이 한 이백오십 밀리세컨드가 걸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행 계획도 조회해 보겠습니다. 실행 계획을 조회해 보시면요. 타입에 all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 Full table scan이라 했습니다. Full table scan이고 full table scan을 했다는 거는 전체 데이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일일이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 다 뒤져본 거예요. 그래서 이 full table scan은 성능상으로 비효율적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능 개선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린 일일이 테이블 스캔을 하던 거를 딱 필요한 부분만 스캔을 하게끔 바꿔주면 됩니다. 우리 지금은 이렇게 거의 백만 개에 가깝게 모든 데이터를 다 스캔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스캔 방식을 어, 줄이기 위해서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 인덱스라고 했어요. 인덱스를 어떤 column에 걸어줄 거냐면 created at이라는 column에 걸어줄 겁니다. 자, 왜냐면 created at이라는 column을 기준으로 정렬을 쭉 하는 거죠. 인덱스를 생성한다는 건. 그러면 이 created at 이라는 column을 기준으로 정렬을 해 놓으면 우리는 최근 삼 일 이내에서 생성된 가입된 유저를 빠르게 조회해 올 수 있어요. 왜? 이 삼 일 전의 시작점의 데이터를 데이터부터 그리고 오늘까지의 데이터에 그 쭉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범위가 있을 겁니다. 그 범위를 통째로 가져오면 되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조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created at이라는 column에 인덱스를 생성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인덱스를 생성해 주고요.
그리고 인덱스가 잘 우리는 생성이 됐는지 조회해 볼 겁니다. 잘 조회가 됐죠? 그런 다음에 성능을 측정 한번 해볼 거예요. 자, created at이라는 이 조건을 가지고 에스큐엘을 실행시켜 보면 시간이 엄청 빨라졌어요. 한 오십 밀리세컨드로 엄청 줄었죠. 그리고 우리 실행 계획도 조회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회해봤더니 바뀌었어요. 우리가 all이라는 타입이었는데 이번엔 range로 바뀌었습니다. range가 뭐였냐? index range scan이었어요. 그래서 인덱스, 인덱스 테이블을 참조해서 그 특정 범위에 있는 인덱스 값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조회해 온 겁니다. 자, 그랬더니 이 rows 자체도 줄었죠. 천백사십칠 개로 엄청나게 줄었기 때문에 훨씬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그림으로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림을 보시면 full table scan은 이런 식으로 모든 테이블을 다 조회하기 때문에 속도가 느리다고 했어요. 하지만 range scan은 어떻게 한다, 한다고 했냐면 범위 데이터를 조회해서 각각의 필요한 데이터만 꺼내서 오기 때문에 훨씬 속도가 빠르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걸 기억하셔야 되냐면 우리 where문 있죠. 에스큐엘에서 where문 정말 많이 쓰는데 where문에서 부등호나 in이나 between이나 like와 같은 곳에서 사용되는 column을 인덱스로 사용했을 때 성능이 향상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좋습니다. 우리 또 이제 방금 쓴 where문 보시면은 이렇게 부등호로 썼죠. 이렇게 부등호를 쓴 아니면 in, between, like와 같은 곳에서 사용되는 column의 인덱스를 사용하면 index range scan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성능이 향상될 가능성이 높다. 이 뜻입니다. 그럼 이걸 정리하시고 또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